얘는 이런가 원이 이렇게 있잖아. 그렇죠?
네.
원이 있죠?
네.
원이 있고 이것도 뿔이 이렇게 나와 있고 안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. 이거.
네.
네.
이렇게 돼 있을 때는 항상 뭘 연결하는지 잘 봐봐. 해봐.
선.
어떻게 하냐면 원의 중심하고 A하고 이렇게 연결하고 B하고 O하고 이렇게 연결을 해.
네.
왜 이렇게 연결하는지 잘 봐. 이게 뭐냐면 각도가 115도 나왔지.
네.
이 각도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게 115랑 원주각이잖아. 이게 원주잖아. 원 위에 있는 점. 맞죠?
네.
그러면 그 호가 어딘지 항상 보죠. 이게 호잖아. 호. 맞아, 맞아. 이게 호.
네.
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115면 이게 중심하고 연결하면 중심각, 여기가 중심이 아니다.
네.
뒤쪽이지. 그지?
네.
이거의 두 배죠.
네.
네.
115의 두 배는 얼마니?
115, 240, 30.
230.
230이지?
네.
네.
여기가 230이잖아.
진짜 풀었으면 이렇게.
맞아, 안 맞아?
맞아요.
여기가 230이면 이쪽은 몇 도니?
거기는 130도입니다.
130.
130.
130.
360에서 230 빼야죠.
130.
네.
130이니?
네.
그럼 더하면 360 맞아?
네.
네.
아,
그러면 끝났잖아. 뭐가 끝났냐면 선생님 그랬잖아.
X랑 더해서 180도가 나와야 돼요.
이 사각 이렇게 딱 보면 보여? 이거 안 보여?
보여요. 두 개 더했을 때 180도예요.
이게 항상 중요한 게 여기는 90도잖아. 이제 접점이니까. 그러면 이 각도하고 이 각도 더하면 항상 몇 도래 있어?
네. 180도.
180도랬잖아.
네.
이게 130이니까 얘가 몇 도겠어? 당연히 50도겠지 정답이.
150도.
어? 저 50도로 했는데.
응, 50도 됐죠?
아, 55도로 했구나.
그 다음에 니네가 중요한 건 이건 꼬깔콘의 길이잖아. 그치?
네.
하지마, 하지마. 그리고 요거 이렇게 연결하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항상 합동이랬잖아. 그죠?
네.
꼭 기억해야 돼.
25도, 25도?
반반 갖고, 반반 반반. 이거 25, 25. 여기는 얼마야?
이거니까.
130을 2로 나누면?
75도? 아, 65도.
65, 65, 65, 65. 그죠? 그것도 물어볼 수 있다는 얘기야.
네.
네.
그리고 이 꼬깔콘 길이 같다는 거 항상 기억을 하고, 오케이?
네. 네.
네.
이쪽도 알고, 이쪽. 근데 조심할 건 애들이 잘 안 되는 게, 여기가 115도가 나왔잖아.
네.
네.
그러면 중심각이 이쪽이 아니고 이쪽으로 보는 애들 되게 많아. 그럼 돼, 안 돼?
안 돼요.
안 되죠.
아니지. 그지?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은 이쪽이라는 거.
아닙니다.
알죠?
맞습니다.
네.
맞습니다.
해보세요.
아닙니다. 네.